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네, 그 강원에너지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원에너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우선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 네, 유튜브 채널 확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예, 구독과 예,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네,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예, 참여라고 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네, 실시간 예, 주식정보 공유방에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방은 전적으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비중매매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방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꼭 참여하셔서 실시간으로 좋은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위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어, 다시 한번 예, 참여라고 예, 문자 남겨주시면은 답장으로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와 비밀번호 어, 발송해드려서 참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좋은 수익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채널 확장 이벤트 설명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럼 본격적으로 강원에너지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예, 산업용 예, 플랜트 설비 전문 업체입니다. 예, 산업용 증기 발생기와 어, 화공 설비, 예, 그리고 이차전지 설비, 환경에너지 설비 등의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는 업체고요. 어, 또한 이차전지 엔지니어링, 예, 양극재 공정 설계 구축 및 예, 소재 사업, 뭐 리튬, 어, 첨가제 가공 등 뭐 이런 쪽 사업을 영위하는 강원이 솔루션을 종속회사로 보유 중에 있는 예, 그런 업체입니다. 예, 시장에서는 예, 리튬 관련주로 해서 어, 대장주로 좀 움직임을 좀 가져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우선은 네, 해당 종목 네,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별도 기준을 일단 볼 텐데요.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을 보면은 삼백팔십삼억으로 나왔고요. 어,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사백사십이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이 년도 육백팔십팔억으로 나오면서 매출 사이즈, 어, 꾸준하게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에는 구십억 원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십구억으로 흑자 전환, 실적 turnaround 진행이 됐고요.
어, 작년에는 삼십억으로 나오면서 마찬가지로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개선이 된 모습입니다. 순이익도 좀 살펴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백이십구억의 적자를 좀 기록을 했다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오십팔억으로, 어, 실적 turnaround, 흑자 전환을 했고, 어, 다만, 어, 작년에 십육억으로 순이익이 나오면서 다소 좀 감소를 한 모습입니다. 예, 올해 일 분기 실적 뭐 폭발적으로 뭐 증가된 부분은 아니지만 뭐 일단은 어느 정도 적정하게 일단은 주가, 아, 실적이 좀 지켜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뭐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좀 보면은 예, 칠십 퍼센트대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 퍼센트대 이상을 좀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외국인 수급을 좀 보면은 예, 매수 매도 반복이 됐습니다. 어, 오월 중순부터 해서, 어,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가, 어, 다시 한번 예, 그 순매수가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예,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사십이만 육천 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어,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 외국인과 반대된 수급 흐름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고요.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삼십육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 수급, 예, 한눈에 봐도 순매수가 좀 더 많습니다. 어, 최근에 일단 매수 물량이 또 들어와주고 있고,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이만 구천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는데, 어, 기관 뭐 투신이라든지 뭐 이런 쪽, 예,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왔고, 기타 법인에서도 일단 매수 물량이 좀 들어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개인이 팔고 외국인 기관에 예, 양매수 유입이 되고 있다. 예, 수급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예전 뉴스지만 예, 강원에너지 예, 주가 상승 전환, 뭐 리튬 매장량 일 위 포르투갈과 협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뭐 그 리튬 관련주로 좀 부각됐던 그 강원에너지가, 어, 리튬이 풍부한 예, 포르투갈과 배터리 협력 등을 언급하면서 뭐 이런 쪽, 어, 수혜를 좀, 어, 받을 수 있다라는 예, 그런 뉴스 플로우에 또 등락을 좀 가져갔었던 상황이고요. 어, 또 하나 뉴스를 보면은 어, 강원에너지 주가 강세, 예, 포드 이브이 배터리용 리튬 공급 계약 영향에 의해서 또 관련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등락을 이어갔던, 어, 흐름입니다. 또 하나 뭐 리튬 관련주 뭐 강원에너지뿐만이 아니라, 어, 관련 섹터 안에서도, 어, 전반적으로 자금이 다시 한번 또 유입이 되고 있는, 예, 그런 뉴스 플로우가 좀 나와주고 있고요. 어, 우선은, 어, 해당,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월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 어, 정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횡보했던 국면을 강한 거래량과 함께, 예, 고점을 예, 돌파를 했었습니다. 예, 거래량과 함께 돌파를 했고, 어, 시세 분출 이후에 예, 다시 한번 예, 주가가 절반 정도 되돌림이 나왔던 상황이고요. 한 이만 원 전후 정도에서 일단은 그 다시 한번 매수 물량이 들어와주면서 반등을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추세 아직 그 깨지 않고 월봉상 예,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래량도 좀 줄면서 조정을 좀 잘 받았고 절반 정도 대, 에, 되돌림이 나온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시세 흐름을 또 반등이라도 또 추가적으로 또 나올 수도 있고, 어, 그리고 관련, 어, 테마색 완전히 죽은 부분도 아니고 최근에 다시 한번, 어, 쉴 만큼 쉬었기 때문에 예, 자금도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좋은 예, 상승 흐름도 추가적으로 또 나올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해당 종목 그 우선 네, 일봉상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고점을 좀 돌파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해당 구간 돌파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예, 거래량 증가되면서, 어, 상승 흐름이 가파르게 좀 나왔다가 예, 단기 쌍봉 이후에 주가가 다시 급락을 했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 어, 그 과열 양상을 보이면서 급등이 나왔다가 예, 다시 이제 과열 어느 정도 해소한 예, 상황에서, 어, 주가가 좀 많이 그 하락을 했었고요. 예, 보시면은 예, 해당 예, 중요 라인 구간, 어, 전후에서 일 차적으로 지지가 나왔고, 어, 다시 한번 이십일선 돌파 N자형 파동을 좀 만들면서 다음 추세를 좀 기다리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어, 롤링을 주고, 어, 다시 한번 또 급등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고요. 어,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차전지라든지 뭐 관련 예, 소재, 예, 예, 관련주들은 예, 추가적으로 움직임을 또 가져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뭐 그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 공략을 하는 부분이 아니라 많이 조정을 받고 어느 정도, 어, 그, 어, 거래량 예, 다시 한번 또 증가될 때 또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또 단기적으로 또 좋은 수익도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쪽으로 해서, 어, 접근을 해, 하셔야 된다라고, 어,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관련해서, 어, 매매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네, 그 이만 사천구백 원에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만 사천구백 원 전후 정도에서 일 차 정, 일 차 매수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이 차 매수는 네, 그 만 구천 원, 예, 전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러프하게 말씀을 드리겠고, 네, 일 차 목표가는 예, 삼천, 아, 그 삼만, 어, 오천 원에서 사만 원 사이 정도, 어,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정리하면은 네, 일 차 매수가 보시면은 이만 사천구백 원, 아, 잘못 썼네요. 네, 이만 사천구백 원, 예, 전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차 매수 가격은 네, 만 구천 원.
네, 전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목표 가격은 네, 삼만 오천 원에서 네, 사만 원 사이 정도 잡고 진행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정도 시나리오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예, 글로벌 증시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긴 호흡으로 봤을 때 예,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익은 예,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일 차 매수하고 바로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해당 물량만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시는 거고요. 만약에 시장 하락에 의해서 주가가 밀린다고 하면은 예, 어설픈 구간에서 이 차 매수하지 마시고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해당 구간 예, 전후 정도에서 진행을 하시는 쪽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만약에 이 차 매수가 도달했다가 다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은 당연히 예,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지금까지 강원에너지 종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살펴봤는데요.
네, 앞서 말씀드린 전략과 전술도 네, 시장 영향, 예, 매크로 변수에 따라서 정확한 매매 시점 및 예, 타이밍이 다소 조정될 수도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은 네, 영상을 보고 어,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실시간으로 예, 실시간으로 어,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어, 디테일한 매매, 예, 실시간 대응 원하시는 분들은 네, 제가 진행하고 있는 예, 무료 정보방에 예, 오셔서 대응 받아보시면은 어, 정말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해당 방에 들어오셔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영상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채널 확장 이벤트로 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나와 있는 네, 제 전화번호로 네, 그 참여라고, 참여라고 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참여하실 수 있게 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예, 방에 입장하시면은 공지사항 글 꼭 읽어주시고 신호대로만 진행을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진행하는 방에서 수익 많이 보시면은 꼭 채널 돌아와서 선풀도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꼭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